어린 시절, 우리는 모두 고향이라는 잃어버린 시간을 간직한 채 살아갑니다. 그 시간 속에는 따뜻한 기억과 아련한 그리움, 그리고 잊을 수 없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전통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잃어버린 시간의 소중함을 되새겨보려 합니다. 챕터 일. 시간의 흔적. 화면은 한적한 시골 마을의 풍경을 보여줍니다. 낡은 기와집, 돌담길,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산자락. 카메라는 천천히 움직이며 마을 구석구석을 비춥니다. 배경에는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흐릅니다. 내레이션 차분하고 격식 있는 어조로 시간은 멈추지 않고 흐르지만 그 흔적은 우리 곁에 영원히 남아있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의 기억은 마치 오래된 사진처럼 우리 마음속 깊이 각인되어 있죠. 오늘 우리는 그 시간의 흔적을 따라 한 시골 마을로 발걸음을 옮기려 합니다. 카메라는 한 노인의 뒷모습을 따라갑니다. 노인은 천천히 돌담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조심스럽고 눈빛에는 깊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갑니다. 노인의 이름은 김영호. 그는 도시에서 성공한 삶을 살았지만 결국 고향으로 돌아와 잊혀져가는 전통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레이션 김영호 어르신은 젊은 시절 더 나은 삶을 찾아 도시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떨쳐버릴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모든 것을 뒤로하고 잃어버린 시간을 찾기 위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장면이 바뀌어 김영호 어르신이 마을 회관에 앉아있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들의 대화 속에는 따뜻한 정과 잃어버린 시간에 대한 아쉬움이 묻어납니다. 챕터 이. 전통을 잇는 사람들. 내레이션 김영호 어르신이 고향으로 돌아온 이유는 단순히 추억을 되새기기 위해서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잊혀져가는 전통을 지키고 고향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 싶었습니다. 화면은 김영호 어르신이 운영하는 작은 공방을 보여줍니다. 그는 낡은 도구들을 사용하여 전통 공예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손길에는 숙련된 솜씨와 장인 정신이 깃들어 있습니다. 김영호 차분한 어조로 젊은 친구들은 이런 것들을 촌스럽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안에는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삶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 가치를 잊지 않고 다음 세대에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화면은 김영호 어르신과 함께 전통 공예를 배우는 젊은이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김영호 어르신의 가르침을 따라 묵묵히 작업을 이어갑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전통을 배우려는 열정과 고향에 대한 애정이 깃들어 있습니다. 내레이션 김영호 어르신은 혼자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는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젊은 세대들에게 전통을 가르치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잊혀져가는 전통의 불씨를 다시 지피고 있습니다. 챕터 삼. 시간의 흐름 속에서. 화면은 계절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봄에는 꽃이 피고 여름에는 푸르른 녹음이 펼쳐집니다. 가을에는 단풍이 물들고 겨울에는 하얀 눈이 내립니다. 이러한 자연의 변화는 시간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내레이션 시간은 끊임없이 흐르고 세상은 변해갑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고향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잊을 수 없는 사람들에 대한 기억입니다. 화면은 김영호 어르신이 어린 시절 친구들과 함께 웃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모습은 잃어버린 시간 속에서 다시 만난 듯 따뜻하고 행복해 보입니다. 김영호 미소를 지으며 나이가 들어서야 고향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앞만 보고 달려왔지만 이제는 주변을 돌아보며 잃어버린 시간의 가치를 깨닫고 있습니다. 내레이션 김영호 어르신은 고향으로 돌아온 후 잃어버린 시간 속에서 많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잊혀져가는 전통의 가치, 사람들의 따뜻한 정, 그리고 잃을 수 없는 기억들. 그는 이 모든 것을 소중히 간직하며 앞으로도 고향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챕터 사. 다시 우리 곁으로. 화면은 김영호 어르신과 젊은이들이 함께 전통 공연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낡은 악기를 연주하고 전통 의상을 입고 연습합니다. 그들의 모습에서는 열정과 설렘이 느껴집니다. 내레이션 잃어버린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지만 우리는 그 시간을 기억하고 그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김영호 어르신과 젊은이들은 잊혀져가는 전통을 되살리고 잃어버린 시간의 소중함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마을 축제가 시작되고 김영호 어르신과 젊은이들은 멋진 공연을 선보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들의 공연을 보며 환호하고 함께 즐거워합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합니다. 김영호 감동에 젖어 우리 고향은 잊혀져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전통을 지키는 사람들의 노력 덕분에 잃어버린 시간은 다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내레이션 잃어버린 시간 속에서 우리는 소중한 것을 발견합니다. 잊혀져가는 전통, 따뜻한 사람들, 그리고 잊을 수 없는 기억들. 이 모든 것은 우리 삶의 소중한 일부입니다. 김영호 어르신과 젊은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는 용기를 줍니다. 마지막 장면은 김영호 어르신이 마을 사람들과 함께 웃으며 잃어버린 시간을 이야기하는 모습으로 마무리됩니다.
화면에는 잃어버린 시간 속에서 전통을 지키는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자막이 나타나고 배경에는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흐릅니다. 그리고 김영호 어르신의 따뜻한 미소가 마지막까지 유지됩니다.